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주식입니다. 자, 이 금양 관련해서 현재 동부건설이죠. 이 동부건설이 계약을 해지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 금양의 난항을 겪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 뭐 유튜브판이죠. 이 뭐 유튜브판이다, 뭐 전문가들, 그쵸? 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온갖 퍼드들이 난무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의 관점에 대해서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가지고 6월 수익 현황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가려고 하는데, 사실 이 6월 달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대선이 겹쳐있는 달이었고, 정권이 교체가 되면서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일부 해소가 되면서 좀 상승하는 초반에는 관점을 보여줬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중동발이죠. 중동발 리스크로 인해서 전쟁 리스크로 인해 가지고 좀 장이 굉장히 어지러운 상태를 맞이했다. 그래서 지금 수익 구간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수익으로 잘 이어가고 있는 상태이고, 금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비벨록스 23% 그리고 에너토크도 11% 정도의 수익을 내주고 있는데, 자, 좀 더 크게 보자면, 자, 이렇게 23% 그리고 11% 정도 수익을 냈는데, 이 유비벨록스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었고요. 다행히도 잘 수익이 나서 이렇게 좀 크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6월 수익 현황 같은 경우도 이렇게 1일 수익률 현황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알기 쉽게 보기 쉽게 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도 여기 보면은 6월 16일 유비벨록스와 6월 16일 에너토크까지 이렇게 잘 수익을 실제로 낸 것들, 이렇게 그쵸? 이렇게 낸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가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상단 배너 보이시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매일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우리가 잘 수익을 내서 우리 모두가 좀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위에 배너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081-3068로 숫자 1번 혹은 뭐 금양이라든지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면 이제 동부건설 금양 공사 미지급으로 939억 계약을 해지한 이 내용은 이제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이제 기성 청구에 금액 정산 미지급, 그래서 뭐 지연 이자, 공사 중지비는 미반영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 일단은 팩트. 일단 여러분들에게 팩트를 좀 먼저 말씀드리자면, 현재로서 이제 동부건설의 입장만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내용은 다들 아시겠지만 돈을 못 받아서 계약을 해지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금양 같은 경우는 어떠한 입장 표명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슨 뭐 금양의 입장을 대변한다든지 말도 안 되는 이런 유튜브 뭐 전문가들 퍼드들을 믿으시면 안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제 이 동부건설, 그쵸? 이 동부건설 입장에서는 이 금양의 자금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누구보다 인지하고 있을 거다. 뭐 유상증자 납입일까지 기다리기에는 이 미지급 금액에 대해서 너무 커서, 그쵸? 이게 너무 커가지고 회사의 부담이 가중될 것을 우려했을 수도 있을 거고, 혹은 뭐 이제껏 보여준 금양의 상황을 보았을 때 유상증자 성공에 대한 불확실성, 그쵸? 이 불확실성이 커서 아무리 뭐 4,050억이라는 대규모 유상증자가 발표되었다 한들 이 스카이프 T&I의 자금력이나 투자 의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뭐 유증, 그쵸? 만약에 이 유증이 불발될 경우에 미지급 공사비 회수가 더더욱 어려워질 것이라는 판단을 내렸을 수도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동부건설의 입장에서는 뭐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하기 위해서 선제적 리스크 관리를 했다, 뭐 이렇게도 좀 볼 수 있는 관점인 건데, 사실 뭐 명확하게 동부건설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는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언급한 거는 아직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섣불리 판단하기가 조심스럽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아직 금양의 입장을 들어보지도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할 입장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점은 이제 기존 유증 납입일이 8월, 뭐 대략 8월 2일이죠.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은 시점에서 동부건설은 금양의 입장을 너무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승부수, 이 동부건설이 이 승부수를 띄워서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뭘 한다? 판짜기. 이 판짜기를 다시 짜볼 생각도 가지고 있다라고 저의 개인적인 관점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급한 쪽은 금양이기 때문에 큰 충격을 주었을 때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다시 뭐 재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다라든지 뭐 이렇게 수익기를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제 이번 계약 해지로 인해서 이 금양 기업에게 미칠 악재들이, 이 악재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뭐 악재라 하면 뭐 이제 핵심 사업 차질이 불가피해질 거고요. 뭐 2차 전지 생산, 그쵸? 이 생산 시설 건설이 사실 뭐 미래 성장의 핵심인데 현재 이 공사 계약 해지로 인해서 생산 시설 완공이 더욱더 지연, 그쵸? 뭐 지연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다 보면 2차 전지 시장 진출 및 제품 양산 계획에 심각한 뭐다? 차질. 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 뭐 초래할 수 있다는 거겠죠. 당연히 경쟁사 대비 시장 진입 시점이 늦어지게 되면은 경쟁력 약화, 그쵸? 이 약화로 이어질 수 있게 된다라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당연히 재무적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고 동부건설과 법적 분쟁에 대한 가능성도 커졌고 당연히 투자 심리, 즉 투심 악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합적인 모든 상황을 누가 동부건설이 너무 잘 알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조심스럽게 동부건설이 새로 판을 만들기 위한 포석, 이 포석의 전개이다라고 좀 조심스럽게 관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일단 뭐 현재로서는 금양 측에서 따로 언급을 하지 않는 이상 지켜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기다려보자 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분명한 것은 이 금양이란 회사, 그쵸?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상장 폐지도 정말 잘 버텨냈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전 세계적인 기업이 될 것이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25만 좀 마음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래도 25만 투자분들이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좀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좀 힘내세요. 자, 유상증자 관련 공시를 보게 되시면 이 자금 조달의 목적이 중요할 텐데 이 시설 자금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여기 보게 되면 4,050억 원을 조달한다라는 거고요. 증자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제3자 배정을 통해서 여기 나와 있죠. 제3자 배정을 통해서 유상증자를 한다라는 거고, 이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제 4,050억을 어떻게 한다? 조달을 하고 조달한 자금으로 2차전지, 그쵸? 이 2차전지 시설 자금에 투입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주식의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상환 우선 주식이라고 써있죠. 여기 RPS라고 하고요. 뭐 RCPS라고도 하는데 상환하고자 하는 모든 이 RPS 주식은 해당 상환 요청이 이루어진 후 15일 날, 여기 15일이 되는 날 또는 그 이전에 현금으로 상환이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정확하게 나와 있죠. 자, 상환일 같은 경우에는 2025년 8월 3일부터 2035년 8월 3일까지인데, 자, 그러면 제3자 배정이 나왔어요. 근데 3자 배정의 형태를 보게 되면 RPS라고 하죠. 이 RPS가 뭐냐면 부채의 성격이 있으면서 뭐 주식 또는 자기 자본의 성격이 있다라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RPS는 향후에 요청을 하게 되면 주식으로, 그쵸? 이 주식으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원금 플러스 이자를 뭐 해야 된다? 상환해줘야 하는 이런 방식으로 자금 조달, 그쵸? 이 자금 조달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신주 발행가액을 보게 되면은 15,000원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15,000원. 근데 기준 주가는 9,900원이에요. 이게 뭐냐면 15,000원의 주식으로 전환이 된다라는 건데, 말 그대로 이렇게 되면은 거래 정지 전보다 어떻게 돼요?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뭐예요? 제3자 배정 조달 자금의 구체적 사용 목적. 그래가지고 이 시설 자금의 경우, 그쵸? 그래서 여기를 보게 되면 이제 세부 내역이 있죠. 2차 전지 공장 준공. 그래가지고 투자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2025년 8월 2일부터 2025년 11월 30일까지가 이제 투자 기간이라는 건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12월이죠. 12월부터는 공장이 어떻게 된다? 가동이 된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풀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8월, 그쵸? 8월 2일, 그쵸? 8월 2일부터 이제 공장이 준공에 들어가고요. 준공이 들어가고 11월 30일 날 이제 끝이 납니다. 끝이 나고 설비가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게 되죠. 동일하게 8월 2일 날 여기 나와 있죠. 8월 2일 날 이제 설비가 들어가게 되고 2026년 6월 30일에 끝나는데, 이렇게 되면은 12월부터 공장이 가동이 가능하다. 가동이 가능하고 설비는 이제 내년 6월 달까지 깔리게 되는데, 이 깔리는 날부터 공장을 가동시키고 그리고 나서 2차전지 이 2차 전지를 생산을 해서 뭐를? 매출을 발생시키겠다라는 전략으로 보여주는 관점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 참 기대도 많이 했고 그동안, 그쵸? 뭐 고대도 많이 했고 기대하고 고대했고 정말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는데, 일단은 자금 조달이 뭐 이랬거나 저랬거나 자금 조달이 해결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조금은 안심할 수 있는 상황에 도달하지 않았나라고 좀 조심스럽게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결국 자금 조달은 될 것이고 상장은 유지될 것이고 거래는 재개될 것이다, 제가 정말 목이 터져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다행이다 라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는 이제 이 금양의 가치를 믿으면서 기다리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